네, 안녕하세요, RIBIR입니다. 마크에서 메이플을 즐겨봐. 자, 바로 하루하루 넘기고 보스 소환해서 즐겨봅시다. 작품. 작품은 이제 그냥 잡는 애고, 파프니랑, 아니 파프니, 자꾸 얘 파프니라고 보다. 파플라투스랑 매그너스가 그 이지랑 노멀 차이가 거의 극과 극인데, 내가 지금 스타포스 지난번에 15성을 하는 바람에 내가 굉장히 많이 강해져가지고 웬만해서는 죽을 일이 없어. 그리고 그냥 이번 제 시즌 1에서는 제가 지금 잠깐 영상 잠깐 쉬면서 생각을 해봤는데, 여러분들이 좀 편하게 볼 수 있도록, 그리고 좀 솔직히 너무 처음부터 시작하니까 언제 또 저기까지 가나 그것도 걱정하시는 분들 생각해서 저거 이펙트로 메이플 펫 버프 이거를 자동 포션 펫 효과를 무제한으로 걸어서, 저거 숫자는 의미 없어요, 저거는. 그래서 편안하게 몬스터를 잡자라는 의미입니다. 포션 같은 거 신경 쓰지 말고. 제가 그래서 잠깐 영상 쉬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러면은 좀 더 빨리빨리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 내가 이거를 아이템이 아니라 명령어로 쳐도 잘 작동하는구만. 나 솔직히 약간 걱정해. 뭐야 이거는 닭이랑 닭이 뭐였어? 반반이 닭을 타고 있다니. 이거 썸네일 각인데. 내가 썸네일을 근데 그렇게 신경 쓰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옛날 같았으면 엄청 신경 썼지만 지금은 딱히 뭐. 어휴, 인벤토리가 아주 그냥 정신없다, 정신없어. 아씨, 포션 넣으면 안 돼. 포션 넣으면은 작동을 안 해, 얘가.
뭐야, 수리 한번 해야 되겠는데 이거? 좀 슬슬 내구도가. 아 맞다, 100만 원이었지. 아, 겁나 비싸네. 교환해서 넣어주고. 아, 그리고 맞다, 우루스 이동 속도가 너무 뇌절이라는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루스 이동 속도를 패치를 했어요. 이전에 우루스 이동 속도는 꾸준히 낮추고 있었는데 이번에 엄청 낮췄어요. 아, 근데 진짜 자동 회복은 진짜 완전 개꿀이다 진짜. 이거는 다른 컨텐츠에서도 잘 쓰겠는데 이거는 진짜. 이 자동 회복이라는 시스템 자체가 너무 혁신적이다 진짜. 근데 PVP가 있는 컨텐츠에서는 넣으면 안 되겠다. 싸움이 끝나진 않잖아. 우루스 이동 속도가 많이 느려졌죠. 그 대신 이동 속도가 많이 늘어진 대신 체력이 깡패가 됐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아프고요. 어우, 야, 씨. 내가 체력 저거 무한 회복 저게 자동 회복 펫이 없었으면은 진짜 힘들었겠다 진짜. 근데 우루스 체력이 이렇게 단단한 거 보니까 우루스답다. 오히려 이게 우루스다운 내구도야 진짜. 원래 우루스가 엄청 단단하잖아요. 야, 우루스는 파워 엘릭서죠. 뭐야 이거는. 아, 우루스 잡았더니만 와씨, 무슨 방어구 가격이 엄청 비싸네. 자, 그 다음에 그럼 잠깐만, 나 무기 좀 업그레이드 좀 하자. 아, 언제까지 블랙 장비로 싸우고 있을 거냐? 이제 네크로 저는 제논 무기로 바꾸겠습니다. 솔직히 제논은 스탯을 여러 개 쓰지만 여기서는 그냥 하나예요. 원작이랑 비교하기 시작하면 끝도 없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바로 클로로 다시 넘어가. 여기서 이제 검은 파괴의 조각, 검은 수호의 조각은 무조건 시그너스를 잡아야 나오기 때문에 매그너스 코인은 매그너스 그 뭐야 노멀 모드를 클리어하면 나오고. 근데 왜 아직 한 번도 안 나왔냐? 아, 노멀이 아니라 하드인가? 하드를 잡아야 나오나? 그림자 상인단 코인을 모아서도 얻을 수 있습니다. 9개 모아서. 일단 로얄 발레온 클로를 일단은 잠재 능력을 붙여야겠어요. 아까 얼마였지 저게? 일단은 적당히 한 100만원 정도 꺼내서. 어? 이 정도 가격이었던 것 같은데. 아, 맞다. 오케이, 20개 정도 넉넉하게 준비해놔. 맞다, 얘도 세트 효과 발라주고. 큐브 덱스 17. 나쁘지 않아. 됐어. 거기서 멈춰. 스타포스 10강. 아, 잠시만. 아, 자꾸 포션 집어넣어. 큰일 날 짓거리를 해. 자, 또 보스를 잡을 수 있는 건 없네. 지금 내가 보스 다 잡았네 벌써. 익성비도 나오고. 아우, 푸짐해라. 보조장비 이미 나 100짜리 있으니까 됐어. 카오펜, 카오스 펜던트, 아쿠아, 실버 블라썸 링에 발레온 벨트까지. 아우, 진짜 이번에도 수익이 아주 그냥 달달하구만. 익성비도 있고 특성비 있고 페어리 마크는 집어넣고. 오케이, 익성비로 레벨도 꽤 올렸고. 그 다음에 아까 잠재 능력 보여주면서 카펜 해주고, 아쿠아틱 눈장식, 실버 블러썸 링, 발레온 벨트. 벨트는 덱스 10 붙었으니까 됐고, 얘나 좀 돌려보자. 덱스 13 무난하다. 13 무난하고, 덱스 1퍼, 최대체력 12랑 덱스 13 나쁘지 않아. 왜 이렇게 내가 13 이렇게 많냐? 13강에서 여기도 마무리 짓자. 다 13이 많으니까 13강에서 마무리 지어.
얘는 스타포스 아마 8강, 그래. 8강이 최대야. 일단 쫙 내려놓고 반지 바꾸고 눈장식 바꾸고 펜던트 바꾸고 벨트 바꾸고 그 다음에 집어넣고 세팅해주고 짜라락. 야, 전투력 49,700까지 올라갔어. 조금 아깝다. 조금만 더 있었으면은 5만 돼가지고 더 스펙 올라갔을 텐데. 전투력 더 올라갈 수 있는 다른 방법 없나 지금? 성장의 비약 이제 저것들은 이제 더 이상 못 써먹고 얘도 좀 빨리빨리 좀 팔자. 매그너스 잡으면 나오는 아이템들인데 그냥 판매용이에요. 자, 일단 이번 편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편에 이어서 마저 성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포션 효과가 전투력이 증가가 빠르구만.